ShinMyeongeon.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고난은 때로 우리를 지치게 하고 포기하고 싶게 만들기도 하지만 역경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다시 발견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고난은 단순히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느냐에 따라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삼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역경 속에서 희망을 찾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고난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게 해줍니다. 평온한 삶 속에서는 우리가 가진 능력이나 자원을 시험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역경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자신도 몰랐던 인내심, 창의력 혹은 끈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오히려 자신을 강하게 만들었으며 그 과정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고난은 우리를 시험하는 동시에 그 속에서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둘째로 고난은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서 진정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평소에 함께했던 사람들이 고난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통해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가 힘들 때 우리 곁에 있어주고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않는 지지와 사랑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표면적인 관계에 머물던 사람들은 그들의 진심을 드러내게 됩니다. 고난은 결국 우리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로 고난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역경 속에는 분명히 배울 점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혹은 우리의 행동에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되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이 항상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음을 배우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것입니다. 많은 위대한 리더들은 인생에서 큰 실패를 경험한 후 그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고난은 결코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기회입니다.
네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평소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어려움 속에서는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곤 합니다. 건강, 가족, 친구, 그리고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귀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사는 고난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로 고난은 우리를 더 큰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고난을 겪었을 때 그것이 결국 자신의 성공으로 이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발명가인 토마스 에디슨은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그 실패가 오히려 그를 더 위대한 발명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 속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전구를 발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시는 우리에게 고난이 결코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 과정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여섯 번째로 고난은 우리에게 더 깊은 동정심과 공감을 가르쳐 줍니다. 자신이 힘든 시기를 겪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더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은 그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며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런 경험은 단순한 개인적인 성장이 아니라 사회적 성장으로 이어지며 결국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난을 이겨낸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한 번의 역경을 이겨내면 우리는 그 다음에 오는 어려움에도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게 됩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인생의 모든 도전에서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고난을 이겨낸 사람은 더 이상 두려움에 지지 않고 인생의 모든 도전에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고난은 결코 피하고 싶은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자신을 재발견하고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배우는 교훈, 감사의 마음, 그리고 사람들과의 진정한 관계는 우리를 더 강하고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인생에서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것이 곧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과정임을 믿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